밸브 스프링 자유고 측정 방법입니다. 밸브 스프링을 버니어 캘리퍼스의 외측 정조를 이용하여 밸브 스프링이 눌리기 직전까지 조이면서 측정을 합니다. 슬라이더 위에 있는 고정 나사를 이용하여 고정을 시켜줍니다. 어미자와 아들자의 눈금을 이용하여 측정값을 읽어주면 됩니다. 측정값은 사십팔 점 칠 밀리미터입니다. 밸브 스프링 답안지 작성법입니다. 주어진 규정값이 오십일 밀리미터라고 주어졌습니다. 답안지에는 오십일 밀리미터라고 작성하시고 스프링의 자유고는 규정값의 삼 퍼센트 안에 들어오면 양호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십일 밀리미터의 삼 퍼센트는 일 점 오삼 밀리미터입니다. 즉 오십일 밀리미터에서 일 점 오삼 밀리미터를 뺀 사십구 점 사칠 밀리미터에서 오십일 밀리미터 사이에 스프링의 자유고가 들어오게 되면 양호입니다. 다시 측정값으로 돌아와서 아까 측정한 사십팔 점 칠 밀리미터를 작성하시고 규정값 밖으로 벗어났기 때문에 불량에 체크하시고 밸브 스프링 교환 후 재점검이라고 작성하시면 됩니다.